이번 영상은 Removable Space Maintainer RSM입니다. 여기 74번과 75번이 발치되어서 공간이 큽니다. 그래서 bend and loop를 제작하기가 어려워 레진치 두 개를 넣은 가철성 공간 유지장치 RSM을 제작하였습니다. 여기 36번 marginal ridge 부분이 완전히 맹출되지 않아 Adams clasp를 제작하지 않고 C clasp를 넣었습니다. 그리고 73번과 84번에 C clasp를 넣고 85번에 Adams clasp를 넣어서 가철성 공간 유지장치 RSM을 제작했습니다. 여기 레진치 두 개를 넣어서 예쁘게 제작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